네. 안녕하세요. 윤앤리 이길우 변호사입니다. 윤앤리 해석 블랙박스 지금까지는 저 혼자 진행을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혼자 진행을 하다 보니까 좀 지루하고 좀 딱딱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특별히 진행자를 저희가 초빙을 했습니다. 개그우먼 정경미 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냥 구경 온 것 같아요, 지금. 네, 어떤 시간인지는 모르지만, 네, 친구와 함께 잘해보겠습니다.
네.
저의 친구.
네.
네, 안녕하세요. 김주표 <laughs> 변호사입니다. 저는 이길우 변호사님과 함께 일을 하고 있고요. 갑자기 일하다가 끌려 나와서 <laughs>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그 얘기도 해야죠. 우리 김주표 변호사님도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입니다. 예, 그래서 저와 함께 갑론을박하면서 우리 일반인의 시선에서 이 정경미 씨가 보는 일반인의 시선에서 보는 내용들을 어떻게 법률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좀 풀어드리는 그런 시간으로 꾸며보겠습니다.
저는?
네, 그럼 오늘의 영상 보시겠는데요. 오늘의 영상은 드디어 저희 채널을 통해서 제보를 주신 그런 고마운 분의 영상을 저희가 해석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먼저 같이 보시면서 각자의 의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는 시간 갖도록 하죠.
네.
자, 빗길에 블랙박스 차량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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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차량.
네. 자, 정경미 씨가 보시기에는 이거 사고 누가 잘못한 것 같아요?
네. 이거.
네.
이 차가 왜 교차로 지나가는데, 분명히 2차선으로 갔으면 직진해서 2차선으로 가야 되는데, 교차로에서 왜 차선을 바뀌어가지고 1차선으로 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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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차로에서 차선을 변경했다?
아, 안 되죠.
안 돼요.
네, 교차로에서는 차선 변경이 안 돼요.
이거 어떡하지? 이거 저기 제보 주신 분이 블랙박스 차량 보내주신 분인데. <laughs> 네, 괜찮겠어요?
그러면 이제 그건 빼고 갈게요. 아, 안 되죠.
그럴 건 아니고요. 뭔가 잘못된 게 있다 그러면 또 짚어드리는 것도 좀 저희가 해드려야 될 일이니까 다시 한번 영상 볼게요.
네.
정경미 씨 말씀대로 지금 교차로에 진입하면서 차선을 변경하는 게 보여요.
네.
예. 그건 그렇다 치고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앞에 버스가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죠. 정차를 잠깐 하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차량은 왼쪽 차선으로 진입을 했는데, 근데 계속 들어와서 이렇게 충돌이 일어나네요.
어머, 어머. 그러면 선생님.
네. 선생님은 아니고요.
네, 선생님.
네.
네.
<laughs> 네.
관광버스가 말입니다.
네.
지금 깜빡이를 안 켰어요.
잘 보셨어요. 네.
네.
저도 그게 문제라고 생각해요. 네.
그냥 들어와 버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분명히 블랙박스 차량이 그 버스의 좌측으로 진입할 때까지 깜빡이조차 켜질 않아요. 네, 그러면은 사실 블랙박스 운전자 입장에서는 저 큰 버스가 이렇게 좌회전을 내가 이미 진입을 했는데 예, 좌회전을 해서 들어올 거라고 예측하기 어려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버스 과실이 더 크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이 들어요.
김 변호사님 생각은 어때요?
예, 저도 동의하고요. 그러니까 우리 경미 씨가 잘 말씀해주신 교차로에서의 어떤 그런 차선 변경 위반의 점도 언급을 해주셨는데, 실은 그런 차선 변경을 위법하게 한 것이 이 사건 교통사고를 발생시켰는지를 좀 봐야 돼요. 그죠? 근데 결국은 교차로에서 뭐 불법적으로 일단 차선 변경을 하셨어요.
네.
하지만 이미 벌써 1차로에서 진입한 상태에서 일정 기간 동안 주행을 했단 말이죠.
예?
저 버스로서는 충분히 이제 방향지시 등을 켜고 아주 모범적인 <laughs> 방법으로 차선 변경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죠? 그런 점에서 볼 때 실은 또 대형차한테 좀 이 과실에 있어서 어떤 그런 좀 인정된 특수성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위험을 이제 동반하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저도 걱정스러운 게 버스 안에 타고 있었던 승객들도 다칠 수 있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이
맞아요.
이 사건에서는 지금 버스의 과실이 중요해 보입니다.
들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그 버스 운전자가 사실은 이제 대형차들은 왼쪽 오른쪽에 그 사이드 미러가 여러 개가 달려 있어요. 바로 밑에를 볼 수 있는, 왜냐면 사각지대가 많거든요. 그래서 바로 밑에를 볼 수 있는 사이드 미러도 있고 또 뒤편을 볼 수 있는 사이드 미러도 있고 한데, 뭐 운이 나쁘게 사각지대에 들어갔을 수도 있는데, 예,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좌회전을 하면서 버스 운전기사가 전방에 그 브레이크 등만 밟은 걸 보면 앞에 서 있는 차량들만 보고 그 차선 변경을 하면서 뒤쪽에 있는 사이드 미러, 뒤쪽을 볼 수 있는 사이드 미러를 제대로 보지 않아서, 예, 계속 밀고 들어온 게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이 블랙박스는 이제 관광버스, 버스에?
네, 버스의 과실을 제가 봤을 때는 뭐 100%라고 보는데요. 예, 실제로 뭐 이제 판결로 간다거나 그랬을 때는 저기서 만약에 이제 운전자가 정지를 했다면, 이렇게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잖아요.
네.
정지를 했다면 조금의 과실이 좀 인정될 수는 있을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아, 그런 게 있구나.
예.
네.
아마 근데 블랙박스 운전자 입장에서는 만약에 저기한테 좀 과실이 잡힌다고 하면 좀 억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그리고 이거 만약에 이제 승객들 다치고 그러면은 뭐 어떻게 책임은 어떻게 되나요?
어떻게 해야 돼요? 만약에 내가 버스 타고 있는데 저렇게 사고가 났어. 그러면 저는 어디다 얘기해요? 누구한테? 버스 기사님한테 얘기해요?
일단 그 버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저희가 이제 자동차 운전하는 경우에는 자동차 종합보험에 가입하도록 지금 법에 강제되어 있잖아요. 이런 버스의 경우에도 지금 저는 관광버스로 보이는데 뭐 이제 전국 그 공제조합이 따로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공제조합의 어떤 그 본인의 어떤 피해에 관한 그런 민사적 그 방법을 강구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아마 운전자들이 사고 접수를 하겠죠. 예, 사고 접수를 할 거고, 지금 보면 저 사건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히 12대 중대과실 그 부분이 적용되는 건 없어 보이기 때문에 형사 입건 사안은 안 될 것 같고요. 예, 형사 입건 사안 없이 뭐 운전자들이나 아니면 승객들에게 어떤 대인 피해가 발생하면 민사적으로 책임을 져야 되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아마 버스 운전기사가 과실의 대부분을 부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버스가 가입되어 있는 공제조합 측에서 공제조합 측으로부터 손해를 배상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네. 다행히 그래도 사람이 보기 안 다쳐서 다행이네.
안 다쳤는지 다쳤는지는 잘 모르고요.
많이 다치진 않았어. 이 정도면은 괜찮아.
그리고 만약에 이런 사고가 났다, 안 다쳤다, 그래도 뭐 해야 된다 그랬죠?
네. 연락처.
아, 그렇죠. 연락처를 받고 주고, 예, 그걸 꼭 해야 돼.
연락처랑, 네. 이 지금 블랙박스 차주에 애가 있을 수도 있어. 뒤에.
그렇죠. 예, 서 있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예, 조심해야 돼요.
예, 예.
빗길운전.
네.
네, 오늘도 해석 블랙박스 여러 상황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혹시나 운전하시다 보면은 예상치 못한 일들 많이 겪으시잖아요. 그럴 때 당황하지 마시고 보상 비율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저희한테 제보를 해주십시오. 그리고 저희는 댓글 환영합니다. 웬만한 댓글 다 읽어드립니다. <laughs> 그러니까 편하게 <laughs> 들어와 주시고 메일 주소 있으니까 그쪽으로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늘 안전운전 하시고요. 지금까지 윤앤리 해석 블랙박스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